자, 타원 내용 정리 간단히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자, 요게 타원이야. x축으로 찌그러진, x축으로 더 길게 찌그러진 이런 타원 설명을 먼저 할 거야. 자, 요렇게. 자, 여기가 a야. 여기가 마이너스 a야. 여기가 b고 여기가 마이너스 b야. 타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초점이야. 여기가 c고 여기가 마이너스 c야. 어떻게 알아? 요렇게 알아. 자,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했을 때 c제곱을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초점이 지금 이래. 그게 바로 c가 이라는 말이야. 자, 우리 요거 하나는 암기하고 들어가자고. 여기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얘가 A고 요게 B고 요게 C야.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잖아. 자, 그리고 거리의 합이 팔이야. 거리의 합이 이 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이 에이가 팔이니까 A가 사야. A가 사고 B는 아직은 모르고 요게 C래니까 그럼 C를 제곱하면 요렇게. 자, 이항하면 B제곱은 십육에서 사를 빼니까 십이가 돼. 드디어 우리는 타원을 구했어. 왜? A가 몇이라고? 사라 그랬지. 그럼 여기다 사를 대입하니까 십육. 그리고 B제곱 여기 있잖아. 십이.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생긴 타원이 나온 거야. 자, 여기가 몇이라고? 사지, 사. 여기다 루트 씌워야 돼. 여기가 몇이라고? 루트 십이, 이 루트 삼. 이쪽은 마이너스 사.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C 아까 미리 주어졌으니까 여기가 이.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 그리고 여기다 아무렇게나 점 하나 딱 잡아서 요렇게 하면 요 보라색 선분하고 요 보라색 선분 더한 게 몇이 된다고? 언제나 팔이 된다고. 이렇게 잡아도 팔, 이렇게 잡아도 팔, 이렇게 잡아도 팔, 이렇게 잡아도 팔. 요게 바로 타원의 정의야.
자, 요거 가지고 또 설명할 거야. 자, 여기서 A가 몇이라고? A는 사. B는 몇이라고? 루트 십이, 이 루트 삼. C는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돼. 이거에서 이거 빼면 돼. 사지. 거기다 루트 씌우니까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분석하면 초점 이 콤마 영과 초점 마이너스 이 콤마 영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거리의 합이 언제나 요거 두 배, 팔이 된다. 이게 타원의 정의야. 자, 그리고 타원에는 긴 축, 장축이 있는데 장축은 여기다 이 곱한 거 팔이 될 거고, 단축은 여기다 이 곱한 거 사 루트 삼이 되겠다. 뭐가 단축? 요게 단축. 뭐가 장축? 요게 장축. 됐지? 거리합이 두 점으로부터, 두 점으로부터 거리합이 언제나 똑같은 일정한 도형의 방정식이 타원의 방정식이야.